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찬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의자료는 서울 동작구 사당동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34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타경 101767번입니다. 감자가은 9억 5700만원이며 KB 부동산평가는 9억 4500만원 대지권 11평형에 전연민직 26평형, 분양민직은 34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제재가는 7억 6,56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7,656만원에 2차 입찰은 2 0입4년 10월 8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동작구 사당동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경매물건은 7호선 남성역 440m로 총신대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 6. 물건 현황입니다. 동작아파트경매로 진행 중인 동작구 사당동 경남아너스빌 매물은 103동 2층으로 대지권 10.6평형에 전용민직 26평형, 분양민적은 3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2월 기준으로 9억 5700만 원이며, 이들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7억 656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10월 8일에 2차 입찰이 진행됩니다. 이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7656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34평형은 kb 부동산 시세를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9억 4500만원 하위 평가는 9억 2500만원 상위 평가는 9억 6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4억 9천만원에서 5억 3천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 끈현랑을살펴보면대학건설이 시공하여 1997년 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세계동에 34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문건은 최고층 18층 중 2층 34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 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중 권리는 2016년 3월 28일에 설정된 SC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6,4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이미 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1억 3,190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 물건 명세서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 없이 소유자 조미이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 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작구 아파트 입찰하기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작구 사당동 경남 아너스빌 대야 1차 아파트 3 4평형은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며 지난 2014년 4월에 8층이 9억 6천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메모를 살펴보면 동작구 사당동 경남 아너스빌 34평형 메모로 가는 백0동 남동향 고층이 11원까지 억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및 수급 편화 그리고 동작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동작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8% 매각률 44%에 경쟁률은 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 사당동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호소로 입찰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가격들을 추가 안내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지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문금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경매전문가 황금나짚반의 개인의견을 면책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경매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화면 아래 더보기버튼을 클릭하여 추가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진행상및 낙찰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작구 사당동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34평형 경매물건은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